네, 안녕하세요. 마이룸아카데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 게임 스타일 썸네일을 하나 더 만들어 볼 건데요. 지난번에 스타일과 비슷한 것 같지만 조금은 좀 달라요. 그래서 이런 스타일의 썸네일도 한번 같이 차근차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썸네일을 만들려면 역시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 네, 폭은 1280, 높이는 720, 해상도는 72, 색상 모드는 RGB 모드로 클릭하시면 되고요. 제작을 눌러서 새 문서를 이렇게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배경이 된 게임 화면을 미리 저는 캡처를 해놨는데요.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요 캡처를 하신 다음에 요거를 컨트롤 C, 컨트롤 V 누르면 이렇게 가져와질 수 있고, 화면이 그전과 같이 또 안 맞죠. 그래서 컨트롤 T를 눌러서 이렇게 크기를 조절할 수 있는 툴을 활성화한 다음에 요거를 Alt랑 Shift를 눌러서 크기를 이렇게 맞추게 됩니다. 지난 썸네일과도 마찬가지지만 이 조율되는 장면이 가운데 있기 때문에 글씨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좀 제약이 되어 있어요. 보면 썸네일이 이렇게 되어 있죠. 주요 장면이 오른쪽에 가 있고 여기에 글씨랑 일러스트가 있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로 배경을 이렇게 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밀었더니 이렇게 빈 공간이 나오죠. 지난 강좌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빈 공간을 늘려서 채워볼 건데요. 레이어를 누른 다음에 여기 선택 툴이 있죠. 여기 선택 툴을 누르시고 끝부분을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체크를 해주시고 컨트롤 T를 누르면 이 끝부분을 조절할 수 있는 메뉴가 뜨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늘리시면 됩니다. 늘리시고 엔터, 컨트롤 T를 누르면 채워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 끝부분이 조금 이렇게 선택이 안 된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끝에 이렇게 해서 컨트롤 T를 누르고 이렇게 늘려주시면 원하는 곳에 채울 수가 있죠. 엔터, 컨트롤 T. 이렇게 제가 지금 화면 축소 확대 요거는 Alt를 누르고 마우스 휠을 구르시면 돼요. 네, 여기까지 끝났으면 일단 애쉬 일러스트가 이렇게 쭉 있죠. 요거는 인터넷에서 검색을 하시던지 아니면 일러스트를 직접 누끼를 따서 준비를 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렇게 미리 준비해 둔 게 있어서 이렇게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끼가 따져 있는 애쉬 클립 아트가 되겠죠. 근데 원본이랑 비교하면 이쪽으로 얘는 보고 있는데 원본은 반대로 이렇게 보고 있죠. 그럴 때는 어렵지 않게 위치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 레이어를 클릭한 상태에서 컨트롤 T를 누르면 마찬가지로 크기를 조절할 수 있는 툴이 뜨죠. 근데 여기선 크기를 조절하는 게 아니고요. 오른쪽 버튼을 이 상태에서 누르신 다음에 가로로 뒤집기를 누르면 손쉽게 위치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엔터. 위치를 한번 잡아볼까요? 원본을 보면 애쉬 하나로 다이아 찍었다 이렇게 돼 있죠. 똑같이 한번 글씨를 써볼게요. 텍스트 툴을 클릭하고 글씨를 쓰면 됩니다. 애쉬 하나로 다이아 찍었다. 크기가 안 맞기 때문에 크기 좀 늘려주고요. 글씨체도 좀 다른 것 같아요. 어이구, 너무 크네요. 이렇게 글씨가 위로 올라와야 되는데 지금 그림에 가려져서 잘 안 보이게 되죠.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는데 이 레이어 순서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글씨가 위에 가야 되니까 이 글씨를 드래그해서 이렇게 레이어 순서를 바꿔주면 그림 위에 이렇게 글씨가 위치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 줄 간격이 조금 넓은 것 같아요. 그래서 글씨를 클릭한 상태에서 일자 레이어 속성에 보시면 줄간격을 조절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줄간격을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조금 줄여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다시 이렇게 밑으로 내리죠. 이렇게 위치랑 글씨 크기를 잡았다면 이제 이런 좀 튈 수 있는 효과들을 좀 넣어줄 텐데요. 글씨를 클릭하고 여기 스타일 추가 버튼을 누른 다음에 획을 클릭하게 됩니다. 획을 클릭하면 이렇게 테두리가 생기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저는 색깔을 빨간색에 가까운 주황색으로 하겠습니다. 코드가 FFU00이니까 이 부분에다가 FF6000을 입력을 하시면 저랑 같은 색깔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확인 눌러주시고 여기 드랍 섀도우 그림자도 색깔을 넣어주면 좋은데요. 여기 색깔을 누르고 아까 입력했던 FF6000 입력하시면 테두리랑 똑같은 색깔로 이렇게 그림자가 생기는 걸 볼 수 있죠. 각도가 조금 어색하기 때문에 좀 자연스럽게 왼쪽 위에서 이렇게 그림자가 쏟아지는 것을 좀 표현할 수 있도록 각도를 바꾸겠습니다. 각도를 바꾸고 보통 그림자가 이런 스타일로 되어 있으실 거예요. 근데 저랑 똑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수치를 저랑 똑같이 입력하시면 돼요. 이게 원리는 이해를 못 하셔도 그냥 이렇게 입력하면 이렇게 된다, 그냥 그 정도만 알고 있어도 내가 원하는 데 쓸 수 있겠죠. 그래서 거리, 스프레드, 크기를 저랑 똑같은 수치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을 눌러줄게요. 여기까지만 해도 사실 괜찮아요. 여기까지만 해도 괜찮은데 뭐가 좀 다른가 볼게요. 여기는 글씨가 툭 튀게 뭔가 큰 그림자가 있죠. 그래서 요것도 한번 같이 만들어 볼게요. 이거는 사실 그림자가 아니고 이 글씨 모양대로 도형을 만들어서 깔아준 거예요. 자, 여기 레이어를 하나 만들고 펜 툴이 있습니다. 여기 펜 툴, 펜 도구 요거를 클릭하신 다음에 글씨 크기대로 도형을 만들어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점을 하나 클릭을 하고 글씨 모양대로 크게 크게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글씨가 좀 다르다면 다른 모양으로 잡히겠죠. 처음에 찍었던 점을 클릭하면 이렇게 도형이 완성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키보드에 컨트롤 플러스 엔터를 눌러주시면 제가 펜 툴로 지정했던 영역이 선택이 되게 돼요. 이 상태에서 여기 도구에 보면 페인트 도구가 있거든요. 페인트 도구를 클릭을 하시고 만약에 이게 이렇게 돼 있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요거를 꾹 누르시면 페인트 통 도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누르시고 색깔을 아까 저희가 입력했던 FF6000을 클릭하고 이렇게 부어주시면 도형이 만들어집니다. 컨트롤 D를 눌러서 이렇게 해제를 한 다음 마우스 선택 툴 클릭하고 레이어 순서를 이렇게 바꿔주시면 아까랑 똑같은 모양의 썸네일이 완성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게임 스타일 썸네일 한번 같이 만들어 봤는데요. 한 번 봐서는 좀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두 번, 세 번 중간에 일시정지 하시면서 차근차근 따라 하시다 보면 나만의 썸네일을 손쉽게 만드시는 날이 곧 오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럼 감사합니다.